자, 페이퍼크래프트 시작합시다. 이번에는 레이니 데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구름에다가 빗방울까지 달아주는 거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구름은 좀 더 혹동, 혹등고래보다 만들기 쉬울 텐데 요 물방울 만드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구름 만드는 거는 설명 앞에 혹등고래랑 똑같으니까요. 넘어가고 요거 물방울 만드는 거를 먼저 좀 보여줄게요. 아, 먼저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보여줄게요. 만드는 방법 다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똑같이 에이비대로 분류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빗방울을 달아야 되니까 요거 실이 들어있어요. 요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걸어둘 수 있는 탭이 있었는데 여기 있다. 테이프 글루로 붙여서 페이퍼 후크를 여기가 안쪽으로 접는 거고 요건 바깥쪽으로 점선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벽에다가 붙이면 되거든요. 보여요? 이렇게 해서 훅을 만든 다음에 벽에다가 붙여서 <coughs> 작품을 걸어두면 돼요. 자, 뭐 이건 똑같아요. 실선은 안쪽으로 이렇게 접고, 아이고 또 빨리 접어가지고 조금 구겨졌네. 자, 안 보였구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접어주고 또 여긴 실선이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잘 접어줘서 이렇게 해서 다 접어두시고, 자, 이제 물방울 가볼게요. 자, 물방울이 조금 어렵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면 거의 다 실선이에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고 선생님처럼 빨리 하면은 여러분들은 요 각이 안 살아가지고 나중에 완성도가 좀 떨어진다 했죠? 천천히 일시정지 해가면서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요거를 다 촬영하려고 해가지고 조금 빨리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 다 접었으면 또 있어요. 여기 또 안쪽으로 접고 접고 어어, 여기가 이렇게 안 접히죠? 응. 응? 선이 잘 안 가졌네. 선이 예쁘게 그어져야지 만드는 게 예쁜데 이상하다. 잘 보여요? 자, 그럼 또 여기 안쪽에 여기 또 실선이 있죠? 걔도 접을게요. 이렇게 다 접었으면, 자, 여기 요 삼각형 보이죠? 요 삼각형도 실선이 돼 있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살며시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접고, 잘 보이나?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을 거는 다 접었죠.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여기 다 이런 식으로 조금 사이 갭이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에 얘를 넣으면 되는데, 요렇게, 알겠어요? 보여요? 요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줘서 작업을 할 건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뒤에다가, 요 뒤에다가 풀을 바르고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면서 그 다음 얘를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한쪽 완성. 됐죠? 또 이쪽도 풀을 바르고 접착제 발라서 붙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사이에다가 넣어주고. 됐어요? 선생님은 지금 풀을 안 붙여서 얘가 자꾸 빠지는데 풀을 붙이면 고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 얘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clears throat> 얘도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고 한 번 더 얘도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잘 보여야 되는데, 자, 얘도 이렇게 구멍이 있으면 그 사이에 얘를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 마지막은 얘를, 아, 얘가 넣어야 되는구나. Sorry, sorry, sorry. 자, 얘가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어, 어어. 쌤이 마음이 급하죠, 지금? 들어가! 들어가! 어어. 어어. 안 들어가지지? 이게 쌤이 아까 반대로 해놔가지고 구멍을 반대로 했으면은 오케이, 됐다. 얘가 좀 더 들어가기 쉬웠을 텐데 요렇게 해서 얘도, 와, 여기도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그쵸? 네, 마음이 너무 급했었어. 접착제로 붙이면은 여기가 이렇게 나올 필요가 없죠. 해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방울을 만들어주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실을 넣는 게 있는데, 자, 잠시만요. 이걸 먼저 구름에다가 먼저 이렇게 넣고, 여기 이게 구름이라 치면 구름에 넣어서 이렇게 걸쳐주래요. 이렇게 걸쳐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 물방울을 넣어서, 혹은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서 여기다 빼야 되는데, 아유, 나와라. 이런 식으로 해서 걸어주면 된다고 써있죠. 이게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아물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리면 돼요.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됐어요. 어떻게 보여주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실을 걸어서 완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름을 먼저 완성을 한 다음에 구름을 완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물방울 몇 개죠? 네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실로 연결해서 구름에 이렇게 달아주면 돼요. 됐죠? 그래서 요거 만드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설명을 찍어봤고, 구름 같은 경우에는 혹등고래 만드는 것처럼 잘 접어가지고 여기 숫자랑 숫자 잘 보고 어, 어떻게 연결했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되죠? 요런 식으로 만약에 숫자 숫자가 같은 걸 찾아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잘 만드세요. 접착제는 항상 뭐가 쓰여 있는 거 뒷면에다 발라야 돼요. 알겠죠? 잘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